안녕하세요 여러분, 젠젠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제가 내일 당장 휴스턴을 가기 위해서 몬테레이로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짐을 싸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많은 분들이 좀 여행 짐 쌀 때 고생들 많이 하시잖아요. 짐 싸는 거를 좀 같이 싸보려고. 그리고 여행의 시작은 짐 싸기잖아요. 나 혼자 설렐 수 없으니까 다 같이 설레자는 마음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뭘 가지고 가냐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조그만 캐리어를 하나 가지고 갈 거예요. 그리고 백팩. 왜냐면 휴스턴에 가서 제가 쇼핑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백팩, 혹시나 짐이 많아지면 뭔가 꾸역꾸역 넣을 수 있는 약간 여분이 필요해가지고 백팩을 가지고 갈 예정이고요. 일단 캐리어에 쌀 수 있는 것부터 싸볼게요. 근데 이것도 제가 기내로 들고 갈 거라 다들 아시죠? 액체류, 가스류 이런 거 안 되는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액체 100ml 이상 되지 않는 건 안 넣었고요. 이거 제 세면도구 파우치예요. 먼저 빗, 약간 이런, 이거 퍼퓸인데 퍼퓸 그냥 공병에 담았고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지저분하게 쌌네, 짐을. 폼 클렌징 이렇게 빨대에 넣었어요. 빨대에 넣었고 렌즈 일회용 렌즈만 챙겼고요. 이거는 고무줄, 머리끈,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몰라서 렌즈 통, 그리고 이게 그냥 샴푸나 이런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서 한 번 더 보급을 합니다. 저는. 왜냐면 언제 어떻게 살지 모르기 때문에 가방이 초토화되는 걸 막아야 되잖아요. 세면도구를 이렇게 가지고 갈 거고요. 그리고 요즘 제일 중요한 거, 마스크. 이거는 아무래도 백팩으로 들어가는 게 좋겠죠. 언제든지 사용하기 편하게 백팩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옷이에요, 옷. 근데 3박 4일이라서 옷을 많이는 안 챙겼어요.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은 했는데 그래도 약간 욕심이 많은 스타일이라 옷.
어이구, 다치려나 모르겠네. 그리고 수건! 일부러 이 파우치 안에 넣은 이유는 나중에 분명 빨랫감이 생길 거란 말이에요. 3박 4일 여행 같은 경우는 빨래를 하기가 또 애매하잖아요. 빨랫감이 나오면 그걸 여기다 넣어서 가지고 오려고 일부러 이 의류 파우치 안에 넣었습니다. 요렇게 하면 이 캐리어는 끝이 나는 것 같아요. 캐리어가 그리고 워낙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캐리어는 이렇게 하면 끝! 그리고 또 요 백팩에 넣어가지고 갈 것들은 제가 또 명색이 유튜브를 찍는 사람이 아닙니까? 부피가 좀 작은 친구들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셀카봉은, 이거는 셀카봉 겸 삼각대 미니 이거를 가지고 갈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짐발 셀카봉인데 아무래도 걸어다니면서 촬영을 하면 얘가 확실히 좀 화면이 안정감 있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 진짜 무거워서 안 들고 가고 싶지만 어쨌든 얘도 필요할 것 같아서 가지고 가야겠죠. 그리고 저는 이걸 항상 들고 다닙니다. 왜냐면 핸드폰도 제가 충전을 해야 되고 뭐 보조 배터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충전을 해야 되는데 항상 이런 요 친구를 항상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요 돼지코를, 요 멀티탭이 항상 필요하죠. 그래서 저는 요 친구를 거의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돼지코 하나 챙겼고요. 혹시 또 몰라서 이거 챙겼습니다. 이거 아시죠? 이거 세계 어디를 들고 가도 다 쓸 수 있는 멀티 어댑터. 혹시 몰라서 조그만한 조명 써야 되니까 조명이랑 제 거 마이크랑 그리고 필요한 라인들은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저는 요거 제가 다이소에서 샀었던 거거든요. 되게 싸요. 1,000원에 4개 들었나? 2,000원에 5개 들었나? 아무튼 요거를 사서 저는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딱 편하죠. 꼬이지 않고. 그래서 일단 요 친구들을 챙겼고요. 얘는 당연히 있어야 되니까 코드 또 챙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나, 이렇게 제가 필요한 전자기기들을 백팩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랑 제가 에어팟을 사용하긴 하는데 혹시 배터리가 나간다거나 혹시 그런 상황에 대비를 해서 이런 여분 이어폰도 저는 항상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이어폰이랑 보조 배터리도 여기다가 넣고, 그리고 또 여기 뭐가 들었냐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laughs> 이거는 뿌리는 소독제예요. 알코올 같은 거 뿌리는 소독제고, 얘는 바르는 소독제고, 혹시 화장실 가는데 비누 없을까봐 종이 비누 챙겨가지고 다니고요. 얘는 뭐 인공눈물 이렇게 일단 챙겼습니다. 이 파우치도 가방으로, 여기 가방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제가 항상 챙겨 먹는 영양제랑 각종 상비약. 저 영양제랑 또 제가 뭐 두통이라던가 약간 진통제를 달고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또 혹시 가서 또 뭐 아프거나 할까봐 진통제 몇 알 들어있고요. 그리고 가끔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데 무슨 알러지인지 저도 몰라요. 그래서 조심을 할 수가 없어서 저는 알러지 약도 항상 챙겨가지고 다닙니다. 대일밴드들이랑 이렇게 챙긴 이 상비약 통도 여기 가방에 넣고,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제일 중요한 거 여권. 여권 챙겨야 되고, 제가 미국으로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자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는 어차피 전자비자여가지고 핸드폰에 있는 사진이라던가 이런 걸 아마 내가 번호만 알고 있으면 상관없을 텐데 혹시 몰라서 저는 이 종이 비자도 챙겨갈 거고요. 그리고 이거 도난방지줄. <laughs> 이거 제가 유럽에 있을 때부터 사용하던 건데 한 번도 뭘 잃어버리거나 한 적은 없어요. 누가 훔쳐가거나 소매치기를 만났다거나 이런 적은 없는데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를 해서, 그리고 촬영을 계속 해야 되다 보니까 핸드폰이 밖에 나와 있잖아요. 누가 사실 채가면 그거 못 찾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저거 챙겼고, 요 뒤에는 이거 핸드폰 지갑 겸인데 제가 제일 자주 사용하는 카드랑 현금 달러를 조금 넣어놨어요. 많진 않고 한 55달러 정도. 이거를 일단 여기다가 제가 항상 쓰는 곳에 보관을 하고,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해서 또 다른 여분의 카드와, 그리고 제가 뭐 카드를 다 잃어버렸다거나 뭔가 도난이 생겼다거나 이렇게 그런 상황에 대비를 해서 얘는 또 따로 꺼내놔야 돼. 현금으로 쓸 수 있는 카드, 현금을 빼서 쓸 수 있는 체크카드 같은 거랑 이제 여분 또 이렇게 캐시는 따로 또 보관을 합니다. 이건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 왜냐면 한꺼번에 다 가지고 있다가 누가 훔쳐가거나 잃어버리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제 가방에 이렇게 비밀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여기다가 넣어둘까 합니다. 여권과 함께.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걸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이런 카드라던가 현금이라던가 이건 소분을 해서 나누셔야 돼요. 내가 잃어버려도 기분은 물론 나쁘겠죠. 잃어버리면 속상하겠죠. 아무리 내가 단돈 100원이라도 누가 훔쳐가면 짜증나겠지. 하지만 어떡해, 잃어버렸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다 따로따로 보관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 이건 여기다가 넣을게요. 아, 여기 더 좋은 장소 있네. 여기다가 넣을게요. 이것도 이건 이렇게 넣어놓고 이 카드를 여기다가 넣어놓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정말 세상을 못 믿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할 거냐면 백팩을 잠글 거예요. 잠기나? 근데 이거? 아, 이거 안 잠긴다. 잠그려고 했는데 구멍이 너무 작은 것 같네? 한번 볼게요.
아이고, 가방 잠그는 건 실패하는 걸로. 캐리어를 그럼 잠그겠습니다. 이 잠금 장치가 없는 캐리어이기 때문에 <laughs> 캐리어를 잠글게요. 근데 어차피 캐리어도 제가 늘 들고 다닐 거라. 그리고 캐리어는 열어도 사실 훔쳐갈 게 별로 없거든요. 가방도 그렇긴 하지만 제가 큰 돈을 들고 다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요 정도로 제 짐 싸기는 일단 일단락 된 것 같고. 그러면 저희는 같이 비행기를 타러 한번 가보실까요? 뾰로롱!